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laughs> 오늘은 올리브영 추천템을 준비했어요. 소개할 아이템들은 올리브영 세일 때 쟁여두거나 제품이 다 떨어지면 세일 기간이 아니더라도 올리브영 가서 구매해오는 제품들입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선크림입니다. 여름이라 선크림 진짜 중요하잖아요. 물론 사계절 내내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제가 전부터 선크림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항상 얘기하고 있는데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꼭 쓰셔야 돼요. 노화 방지의 첫 번째가 저는 자외선 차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올리브영 선크림 중에 진짜 좋은 제품이 많아요. 그래서 선정하기 힘들었는데 라인을 보고 뽑았습니다. 바로 어바웃미의 비클린 선크림 라인입니다. 워터선, 톤업선, 릴리프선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워터선은 수분크림 같은 제형인데 쿨링감이 있어서 피부 온도를 낮춰줍니다. 엄청 촉촉하게 발리면서 실키한 마무리감입니다. 가벼운 선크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톤업선은 피부를 화사하게 해주는 선크림인데요. 파데프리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릴리프선은 가장 베이직한 선크림인데요. 민감 피부도 사용 가능한 무기자차 선크림입니다. 이 세 가지 제품 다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 4개 제품입니다. 요즘 비건 제품 많이 나오잖아요. 어바웃미 선크림도 비건 선크림이에요. 선크림은 매일매일 쓰다 보니까 빨리빨리 닳잖아요. 그래서 많은 선크림을 써봤는데 성분도 좋고 발림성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타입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아이템은 제가 또 손상모 케어를 위한 트리트먼트 꿀템을 발견해서 요즘 애용 중이거든요. 올리브영 랭킹 베스트에도 당당히 올라와 있는 짠! 어노브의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 EX입니다. 베스트 제품답게 올리브영 사이트 내 소비자 리뷰가 굉장히 좋고요. 재구매 인증글도 많아요. 손상모 케어와 부드러움에 집착해서 개발된 제품이라 집착 헤어팩이라 불린다는데 머릿결 집착이 심한 저에게 딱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단백질 3000% up 가능한 극손상모 단백질 충전팩으로 모발 단백질이 급속 충전돼서 부드러움이 오래 가요. 정말 집착 헤어팩답습니다. 게다가 속부터 가득 채워주는 36가지 단백질 및 영양 성분으로 머릿결에 듬뿍 영양을 주고요. 전문 조향 기술을 적용한 어노브만의 시그니처 향이 담겨 있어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샴푸를 하고 나서 트리트먼트를 모발에 발라주고 물로 헹궈주면 됩니다.
딥 케어가 필요할 경우엔 1분에서 3분 정도 방치하면 됩니다. 헤어팩 발라놓고 양치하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 EX는 wash 타입이잖아요. No wash 타입이 있습니다. 어노브의 히팅가드 no wash 트리트먼트예요. 저는 머리 감고 나서 헤어 에센스까지 꼭 발라주거든요. 이 두 제품 궁합이 또 환상입니다. 완전 플러스 알파예요. 이게 열 케어 제품이기 때문에 드라이기 사용 전이나 매직기 사용 전에 발라주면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귀찮더라도 꼭 사용해주세요. 200도 고온까지 모발 손상 보호를 해줍니다. 최근에 뿌리 염색했거든요. <laughs> 속이 다 시원해요. 근데 여기 아래쪽은 아직 탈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색이 좀 다르죠. 그라데이션 한 것처럼 막 다니고 있어요. 잘라내기 전까지는 계속 관리를 해야 되는데 손상모에 이렇게 영양 공급을 해주고 있어서 찰랑찰랑 거린답니다. 찰랑찰랑. 올리브영에서 어노브 집착 헤어팩 207ml 본품과 100ml 미니어처 추가 증정 이렇게 기획 세트를 진행 중이라고 해요. 바로 요 기획 세트입니다. 트리트먼트는 매일 사용하다 보면 금방 쓰니까 요 기획 세트 득템하세요. 세 번째 제품은 짠! 라네이처 생리대입니다. 제가 전에 생리통 영양제에 대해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도 생리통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나에게 맞는 생리대를 찾는 것도 진짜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저는 좀 성격이 무딘 편이라서 몸의 변화를 못 알아챌 때가 많아요. 고통도 잘 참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좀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양제를 찾게 되고 그러나 봐요. 어쨌든 아랫배 갑자기 막 조일 때 있잖아요. 용수철 튕기듯이 막 아! 이러면서 <laughs> 일어나는 그런 통증 있죠. 저는 생리통이 엄청 심한 편은 아니지만 그런 조아림이 초반에는 있어요. 라네이처 생리대 쓰고 그 조아림이 주는 거예요. 좀 신기했어요. 기존에 쓰던 생리대들도 있잖아요. 아까우니까 써야 되니까. 확실히 다른 생리대 쓸 때는 좀 더 생리통이 생기는 느낌? 무조건 이것 때문이다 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확실히 완화된 게 느껴졌어요. 근데 이 느낌을 저만 느낀 게 아니라 주변에 후기를 물어보니까 진짜 생리통이 완화됐다는 거예요. 이만큼 생리대가 중요하구나 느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라네이처 생리대는 완전 심플하게 생겼어요. 딱 있을 것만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다른 생리대 보면 좀 더 넓적하고 뭔가 더 화려하고 이런 느낌이 있는데 라네이처 생리대는 그냥 진짜 딱 면 생리대? 너무 심플하게 생겨가지고 근데 착용하면 훨씬 편해요. 혹시 써보시지 않았다면 꼭 한 번은 유기농 순면 생리대 사용해보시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올리브영 갔을 때 조금 행사하면은 바로 품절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위쪽에 매대에 있는 거는 제가 다 사왔어요.
<laughs> 마음이 든든해요. 네 번째 아이템은 라덴스의 배럴 혀클리너입니다. 새 걸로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 닦을 때 혀까지 닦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칫솔보다 이런 전용 혀클리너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혀클리너 잘못 사용하면 혓바닥 다치거든요. 자극 없이 잘 닦이는 제품을 사용해야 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원래 혀클리너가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 많은데 얘는 일자로 된 건 두 줄 있고 아래가 다 솔 형태예요. 소재는 실리콘인데 의료용 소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헤드 부분이 분리가 되거든요. 요거만 빼서 열탕 소독이 가능하대요. 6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라덴스 칫솔도 있습니다. 이 칫솔도 헤드가 분리됩니다. 이렇게 여행 갈 때 이렇게 헤드만 들고 가서 껴서 쓰면 돼요. 저는 이게 리필이 가능해서 분리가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아직은 리필이 없나 봐요. 나중에 리필만 나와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칫솔도 실리콘이에요. 실리콘 칫솔은 처음 써봤거든요. 아무래도 우리가 솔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조금 적응이 필요합니다. 닿는 느낌이 어색하긴 한데 솔도 써보고 실리콘도 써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칫솔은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요. 이 혀 클리너는 진짜 좋습니다. 보시면 모양이 좀 꺾여 있어요. 훨씬 쓰기 편한 것 같아요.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혀 클리너가 힙해. 다섯 번째 아이템은 짠! 풋샴푸입니다. 이 제품 너무 유명해서 많이 아시죠? 저는 이 자몽민트 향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이거 처음에 쓰고 나서 진짜 엄청 편했어요. 아니 굳이 발 씻는 거 제품까지 사야 돼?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냥 집에 있는 비누나 뭐 폼클렌징이나 바디워시로 쓰면 되잖아요. 근데 이걸 접하고 나서 왜 이거 안 썼지? 나 도대체 왜 이거를 안 쓰고 있었던 거지? 손에 물을 안 묻히고 발로만 씻을 수 있는 것도 진짜 편하고 발을 몇 번이고 닦아도 귀찮지 않아집니다. 진짜로. 근데 어차피 발에 스프레이 뿌려도 손으로 이렇게 막 씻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 씻어주면 더 깔끔하게 씻겠지만 발가락으로도 세심하게 씻을 수 있어요. 불가능은 없어. 보통 샤워할 때는 구석구석 다 닦잖아요. 근데 잠깐 외출하고 왔을 때 그럴 때 진짜 편하다 이거예요. 혹시 유난히 귀차니즘이 심하신 분들 당장 쓰세요. 이 아이템의 유무로 그렇게 달라졌어? 라고 물으시면 그렇게 달라졌어요. 침대에 자주 누워 계신 분들, 소파에 자주 누워 계신 분들, 아니면 항상 주저앉아 계신 분들 <laughs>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 기능을 또 알아냈어요. 이 제품으로 바선생 잡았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 잡아보지는 못했어요. 만약에 발견하면 얘를 뿌리려고요. 하지만 그럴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항상 청결하게 집을 유지하고 있어서 우리 집에 와도 먹을 건 없을 거야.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을 소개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올리브영 꿀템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 부탁해요. 저도 써볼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특별한 당신, 오늘도 특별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laughs>